도대체 그 바닥에 뭐라고 썼을까? 아니면 그 흙바닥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한다라고 쓰셨을까? 성경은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성경은 인쇄소에서 출판된 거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손으로 이 땅에 쓰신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성경은 뭐라고요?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그건 종교서적이 아닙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친히 그 손으로 이 땅 위에 기록하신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왜 우리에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싶지 않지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면 그 사람을 어떻게 하고 싶어요? 알고 싶어요. 그 사람을 알고 싶어요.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면 그 사람을 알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는 땅에 쓰신 그 글을 읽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신을 신비한 방법으로 계시하셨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근데 그분이 친히 그 손으로 땅에 글을 쓰셔서 자신을 알리신 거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십시오. 하나님 사랑하면 뭐 하셔야 된다고요? 성경 읽으셔야 돼요. 하나님의 마음을 읽으셔야 돼요. 박보검 보고 싶어서 연속극 보지 마시고, 아무리 연속극을 봐도 그 친구는 여러분이 누군지 몰라요. 조금이라도 얼굴을 잘 보려고 텔레비전 모니터를 빡빡빡 닦아서 뽀샤시한 얼굴을 아무리 보고 아이고 그놈 참 잘생겼네. 그래도 걔는 여러분이 누군지 모르지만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은 여러분이 누군지 기억하신다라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이에요. 전혀 감동이 안 되시죠? 그래도 나는 박보검이 좋아. <laughs> 연속극 보다가 남편 보면 오징어가 옆에서 자고 있어요. 아, 요즘에 텔레비전 보면 왜 이렇게 잘생긴 애들이 많죠? 키도 크고. 그래서 우리가 질문해야 될 질문은 이거예요. 그러면, 그러면 우리 교회에는 뭐가 있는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는가? 제가 왜 이렇게 애를 쓰는가? 저는 여러분들이 저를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새벽이고 저녁이고 주일 낮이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알게 하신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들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기를 원해요. 설교란 저는 그런 거라고 생각해요. 내가 만난 하나님을 여러분에게 소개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습니까? 어떤 교회가 좋은 교회지요? 나를 알아주고 인정해주고 시설이 좋고 사람 많이 모이는 교회, 그, 그것 때문에 중세교회가 망한 거예요. 첨탑을 높이 하고 교회 건물을 웅장하게 짓고 많은 사람이 모이는 진짜 좋은 교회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는 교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는 교회. 우리 교회에는 제가 진짜 기도하고 소원하는 게 뭐냐 하면 하나님을 알고 싶은 사람만 왔으면 좋겠어요. 치사한 거예요, 아멘하는 건. 그 제가 정한 원칙이 그거예요. 일단 등록해야 우리 교회 교인이다. 등록하고 새가족반을 하고, 그래야 제자 양육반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들을 가르치고 배우고, 그래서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하나님께서 이런 사랑으로 나를 사랑하셔서 내가 주를 위해 무엇을 할까를 고민하는 교회. 인정받기 위해 일하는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헌신하는 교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개혁이라고 하는 것은, 개혁이라고 하는 것은 무언가를 뜯어 고치는 게 아닙니다. 개혁은 뭐예요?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개혁은 뭐예요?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거예요. 개혁은 뭐라고요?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거예요. 사람들은 프로테스탄트, 반항하는 사람들, 거부하는 사람들, 도전하는 사람들이라고 개신교라고 이야기하지만 개혁의 원뜻은 무언가를 때려 부시고 둘러 엎고 이게 아니라 누구에게로 돌아가는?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거예요. 제가 우리 교회에 와서 첫 주 예배하고 이 강단을 장로님들 나오시라고 그래서 여기 이렇게 방이 있었잖아요, 양쪽에. 기억나시죠? 그 강단 되게 높았잖아요.
제가 전도사 때 처음 우리 교회 와서 감동받은 게 그거예요. 강단 되게 높다. 두 번째로 감동받은 게 무진장 어둡다. 세 번째로 감동받은 게 신기한 물건이 있다. 모르는구나. 신기한 물건이 뭐죠? 톱밥 난로가 있다. 난 태어나서 처음 봤어요. 톱밥 난로라는 걸. 겨울이 되면 김문지 집사님 생각이 나요. 톱밥 사러 그냥 그걸 주일 아침마다 톱밥 난로 피우느라고. 제가 우리 교회 부임해서 이 강단을 낮춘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여러분에게 가까이 가고 싶어서예요. 제가 여러분에게 가까이 가야 여러분이 하나님께로 가까이 갈 거 아닙니까? 제가 여러분하고 같이 밥 먹고 잡담하고 쓸데없는 소리하고 방권사님하고 농담하고 희덕거리냐? 저하고 어떻게 돼야? 가까워져야 누구에게로? 하나님께로 가까이 갈 거 아닙니까? 개혁이라고 하는 것은 무언가를 새롭게 만드는 게 아닙니다. 교회마다 강단이 높은 이유는 로마 카톨릭 교회의 영향입니다. 예수님은요, 뭐가 없었어요? 강단이 없었어요. 예수님은 강단이 없었어요. 상자 놓고 말씀을 전하셨을지도 모르고, 그죠? 그냥 잔디밭에 편하게 앉아서 그렇게 말씀을 전하셨을 겁니다. 예수님에겐 강단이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강단을 사용할 줄 몰라서 사용하지 않은 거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아요. 회당에도 강단이 있었고 성전에도 있었지만 평상복을 입으시고 평상의 언어로 회중들 사이에 그렇게 섞여 앉으셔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신 예수님은 그가 회중들 사이에 가까이 감으로 그 회중들이 누구에게로? 하나님께로 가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그런데 중세를 거치면서 교회는 다시 회중과 성직자의 사이를 갈라놓았습니다. 그 지금도 많은 교회가 여기 올라오면 큰일 나는 거로 생각하고 저처럼 신발 신고 올라오면 불경스러운 것으로 생각합니다. 여기는 거룩한 곳, 성직자들의 영역이고 이 아래는 평신도들의 영역이라고 생각합니다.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에게는 성과 속의 경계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에게는 그만의 강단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서시는 그곳이 강단이었고 예수님이 머무시는 그곳이 예배의 자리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분의 예배를 기뻐하셨을 겁니다. 이게 고민입니다.
제가 주일에 가운을 입지 않는 이유도 그런 고민 중에 하나입니다. 저도 하나님 앞에 거룩한 예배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과 존경하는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 옷을 잘 갖춰 입지만 사실 제가 원하는 것은 평상복을 입고 그냥 반바지 차림으로 슬리퍼